뭐야? 엄마 하나 좋아서 할머니 좋아하죠?
자, 아, 손 놓고 그래야지 물이 들어가. 아,
령트리오. 음. 파이브, 둘, 셋, 넷. 아하! 엄마야.
령트리오.
여섯 개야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이거 해야 돼, 이거. 누가?
아, 예쁘다.
엄마, 나도 조금. 눈 다시. 똥똥똥. 뭐야?
맛있고 맛있다. 하영아, 여기다 뿌려. 하령아, 하령아, 여기다 뿌려. 뭐야? 형아, 또 다른 거 할까? 응. 큰오빠 이거 봐. 그럼 하령아, 큰오빠 해줄까? 큰오빠 물 넣어줄까?
눌러. 그렇지.
안 나오네.
그래.
좋았어. 하영이 도와줘?
아, 손 놓고. 그래야지 물이 들어가. 아, 그 다음에 살짝 잡아. 살짝 누르지 말고. 어, 잡아. 들어가.
아, 봐볼래?
옳지. 그 다음 뿌려.
봐봐.
어.
송. 여기 위에 넣어줘. 칠별로. 응, 팔, 어디지? 여섯,
보라색.
하나님이 없어. 뭐지? 아, 하트야.
구독, 구독.
좋아요.
어떠셨나요? 집에 있는 것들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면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이메일을 보내주셔도 좋습니다. 재료 준비가 간단하고 따라하기 쉬운 령트리오 엄마표 놀이입니다. 다시는 오지 않을 지금 이 순간, 오늘도 추억을 하나씩 더해가 봅니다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요가 동지들 화이팅!
령트리오.